어. 오늘 다 같이 즐기러 온 사람들 다 같이 yeah, 뛰어! You and I, uh.
Once again, uh. You and I, uh.
This is 영남.
지나간 시간들은 내게 다 되돌릴 순 없겠지. 하나둘 쌓여가는 걱정도 모두 내 탓이겠지. 하루가 지나고 이틀 아무 의미가 없어. 너 없는 이 순간이 내게는 아무 느낌도 없어.
Tell me please tell me why.
왜 나를 떠나갔어?
Please tell me why.
사랑하는 나를 두고
Tell me please tell me why.
내게 다시 돌아와줘. 지난 아픈 기억들은 모두 잊고서 우리 다시 시작해.
Sing and
You and I, uh. Once again, come on. You and I, uh. It's J-Ho.
Ex-girlfriend, how you been? 어떻게 지내? 너도 말하겠지만 바보 같은 무언가를 잃어버린 것처럼
남자라고 여전해 여전해
떠난 것처럼 여전해 여전해 한번 시작된 눈물은 대체 마르지가 않아.
여태.
혹시나 마주칠까 네가 자주 걷는 거리를
두리번 두리번 거리는
반복하는 내 모습을 보면 너 때문인 걸 아마처럼 너 역시나 나와 함께 가던 곳을 찾아갈지도 다시 내게 돌아와줘
I go so far 몰라. Please tell me why.
왜 나를 떠나갔어?
Please tell.
사랑한 나를 두고 다시 내게 다시 돌아와줘.
한번 더 please
지난 아픈 기억들은 모두 잊고서 우리 다시 시작해. Sing.
You and I, uh.
Uh.
다시 Once again, come on.
Once again, come on. You and I, uh.
Uh. Yo. 언제나 너를 항상 기다리는데 How to
Go back.
uh. 다시 Babe, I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Much forever you. Once again, come on.
Once again, come on. You and I, uh.
Uh, uh.
진짜 사랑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이제는 내 것이 아닌 그녀의 이야기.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녀와 나. 제발 다시 돌아와.
어, 왔니?
야, 야, 야. 너네, 씨. 야, 왔으면 인사를 해. 다시. 다시! 그래. 야, 오래 보자. 야, 오래 보자. 어?
오케이, 다음 우리 윤희 차례.
하이염 반갑구이. 바상가사 워서.
뭐라는 거야?
Yo, this is 윤희 반. 민수도 왔네?
아, 네. <laughs> 좋았어요.
야, 인사해.
아, 네.
왔으면 인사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야, 야, 잠깐만, 근데. 야, 민수야.
네.
형들 방송국 온다며.
오늘 음악 캠프 지금 녹화장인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아니 윤도현의 러브레터라며.
아니 아니.
아니 김정은의 초콜릿 아니었구이?
이하나의 페퍼민트 아니야?
뭐 뭐야 뭐라고요?
어, 아니야?
이하나의 페퍼민트 윤도현의 러브레터 아니냐고.
면
아, 저 여기 오늘 그 빵송국 콘서트예요.
그러니까 방송국.
그래, 방송국
아니 아니요.
그거 알아 알아 알구이.
맞네.
어.
그러니까 어디 방송국이냐고 여기가.
그러니까 빵송국이라고요. 빵송국.
그러니까 아이티비야, 티비씨야, 케이비에스야?
스카이라이프? 어디야?
<laughs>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케이엠티비?
좀 도와줘요, 여러분.
아 케이엠.
어.
아 케이엠티비야?
아 K 아 케이엠이네 케이엠.
아 그렇구나.
오케이, 오늘 그럼 제대로 한번 즐길 준비됐어요?
얘들아 지금 가요계가 지각변동하고 있어. 알아? 이제 더 이상 어? 그냥 가수들은 뜰 수가 없어. 엽기 가수만 뜰 수 있어.
뭐, 뭐, 뭐라고요?
엽기 가수.
엽기 가수요?
엽기 가수 싸이 몰라?
아!
몰라?
어 끼었어.
아, 네, 네, 싸이.
싸이 형님 요번에 신곡 나온 거 알지? 다 봤지? 다 외웠지 다?
잠깐 잠깐, 이 정도 함성 소리로 시작하기엔 흥이 안 나는걸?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일 층 왼쪽 다 같이 소리 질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층 오른쪽 다 같이 소리 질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nd finally 이 층 다 같이 소리 질러!
오케이, let's go!
좋아 좋아.
오케이, 그럼 출발해볼까?
자, 가보자. 싸이 신곡, 싸이 신곡 Champion, let's
뭐야, 배때지 아니에요?
신종 세계 신곡 분이 이 땅의
go!
뭐야?
챔피언입니다.
Come on!
뭐야, 이게?
어, 모두의 축제, 서로 갈라지지 않는 것이 숙제.
Go, go!
스토리 못 지르는 사람 오늘 다 같이 빙글빙글 강강 강강. 감성이 터져 메아리 퍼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퍼져. 아름다운 젊음이 갈라져 있던 다른 덩어리.
둥글게 둥글게 도 돈을 불레
인생 살아있네.
가슴 쫙 펴고 화끈하게.
별이 지면서 노래를 하면서 남녀노소 다 같이 손들어.
챔피언 챔피언 챔피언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즐기는 네가 네가 네가
챔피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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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챔피언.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긴 네가
Go! 오케이 제형 Go! Go 제형
학생 서로 대립해서 지난 나이
같아. 오케이 오늘 보고 키가
합체 하나로 합체. 우리 힘을 질러 여러분들 질러 자유로운 외치는 하늘을 질러 저기 질러
우리는
제대로 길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그래 인생 인생
공격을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없이 성별 없이 앞뒤로 흔들어.
Champion 소리 지르는 네가 Champion 음악에 미친 네가 Champion 인생 즐기는 네가 Champion 네가 Champion 네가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친 네가
Champion Champion
Champion Champion.
인생 즐기는 네가
오케이, 댄스 댄스.
오케이,
오케이.
태용남 태용남 태용남.
볼까 더
뛰어볼까 더 크게 매일 걱정은 내일 모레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방아 인생 한방인데 바람 따라 구름 따라 고개를 치면서 노래를 하면서 손뼉을 짝 치고 하늘로 흔들어. Champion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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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mpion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Champion.
Champion Champion
오래 보자 얘들아.
재밌게 놀아.
안녕히 계세요.